여러분들 퀸의 그 블랙 퀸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요, 이거는 미샤의 컬러 필터 섀도우 팔레트 6호 셀레니콘이라는 미샤 거입니다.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하트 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미샤 거예요. 제가 대부분 사용을 하는 게 이거 미샤 거를 대부분 사용합니다. 자, 제가 꺼내야 되는 거 일단 꺼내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이제 뷰러, 다이소에서 산 뷰러를 또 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라이너를 잘 안 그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블랙한, 약간 블랙 퀸이 될 수 있는 걸 하려면 또 아이라이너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라이너는 마몽드 Long Lasting Liquid 아이라이너 1호 블랙을 제가 또 쓸 겁니다. 이거 1호 블랙을 또 쓸 거예요. 이거는 펜 라이너라 가지고 펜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뭐지? 이걸로 쓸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피부 보정을 해주려면, 이제 피부 하려면 이거를 씁니다. 이거는 컬러 스테이 파운데이션 건성 피부, 뭐 중성 피부, 이거를 또 이거를 쓸 겁니다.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 다 썼기 때문에 이거 새 걸로 이걸로 톡톡톡 쳐가지고 쓸 겁니다. 그리고 쉐딩, 약간 다크한 퀸이 되려면 이제 또 쉐딩을 해줘야 돼. 약간 좀 화려하면서 더 다크하면서 또 무서우면서 또 이제 조금 퀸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려면 이런 또 스틱을 써야 됩니다. 이건 I'm Man 이제 스틱이라는 밀리티 스틱을 또 쉐딩을 또, 네, 쉐딩을 또 쓸 겁니다. 그리고 타투 틴트. 네, 이거는 타투 틴트, 컬러 존트 마틴가 몰라. 어쨌든 이거를 또 타투 틴트를 또 바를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로션을 바를 거예요. 로션하고 토너. 일단은 토너를 먼저 바르고 난 다음에 로션을 바를 겁니다. 이거는 보닌 퓨어 후레쉬 스킨 토너, 그리고 이것도 에멀전, 보닌 퓨어 에멀전 로션입니다. 이거를 또 쓸 거고, 화장이 남자치고는 좀 있어요. 네, 좀 있어요. 눈썹은 생략하도록 하고, 이거는 브러쉬하고, 이것도 미샤 건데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 화이트, 브라운, 레드 컬러가 있는데 이것도 약간 색깔빛이 좀 도는 색깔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이제 토너를 바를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안경을 벗었기 때문에 채팅을 잘 못 읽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점점 바뀌고 있어지는 게 놀라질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보통 여자들은 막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퍽퍽 발라요. 퍽퍽 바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또 피부를 해야 되겠죠? 피부를 하고 피부를 해줍니다. 피부는 이걸로 이 방향으로 제가 피부를 하는데 이걸로 거울로 삼아서 할게요.
1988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색을 이렇게
24cm의 작은 몸이지만.
이 정도만 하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눈 화장을 할 겁니다. 눈 화장은 이 팔레트를 사용할 거예요. 손으로 할 거예요, 손으로. 위에는 갈색, 밑에는 핑크로 제가 도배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는 갈색으로, 밑에는 핑크로 제가 도배를 할 거예요. 자, 일단은 눈을 칠해줄게요. 갈색으로. 세게 가야 돼. 이상해. 달라졌죠? 뭐야, 여기 잘 됐다. 존나 예뻐. 진짜 고마워. 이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브러쉬를 사용하는 거야. 브러쉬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이거 세 가지 색깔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또 다시 glitter를 발라줍니다. glitter를 반짝반짝거리게. 이거를 할 겁니다. 뷰러. 그리고 아이라이너를 그릴 겁니다. 어머, 망했다. 어때요? 그리고 턱 shading을 해야 돼요. 어때? 퀸 와사비 같아? <laughs> 어때? 니키 미나즈 같아? 타투 틴트.
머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리 느리게만 가는지 했던 게 어제 일만 같은데 널 기억하고 있나 봐. 너도 나처럼 어느새 잊었을까. 참 사랑했었던 애틋했던 우리 사이 이제 다 늙어갔나 봐. 생각보다 많이 무뎌진 것만 같아서
화장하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지. <laughs> 나 다크퀸이야. 나 블랙퀸이야. 캡처해줘. 캡처해줘.
이젠 보내줘.
<laughs>
밥 안 먹어?